드디어 코 수술을 합니다. 엄청 많이 부었어요. 부목을 떼고 왔습니다. 수술 결과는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내일 드디어 코 수술을 합니다. 코 수술을 굉장히 오랫동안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결국에는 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고등학교 일 학년 겨울방학에 쌍꺼풀 수술을 하면서 코 수술을 사실 한 번 했어요. 아무도 이 코가 수술한 코라고 생각을 못 하셨겠지만 제가 워낙에 코가 낮은 코였어가지고 콧대를 높이고 코끝을 녹는 실로 이렇게 올리는 수술을 했었어요. 코끝은 이렇게 다 내려왔고 이 부분이 영상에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푹 꺼진 느낌? 이 부분을 가장 교정하고 싶은 마음이 크고 이렇게 쭉 떨어지다가 이 코끝에서 훅 떨어져 버려요. 이 라인에 맞게 이렇게 올리고 싶어가지고 코 수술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고민했던 시술이 하나가 더 있는데 바로 입술 필러 녹이는 시술. 굉장히 아프다고 유명하잖아요? 마취가 들어간 상태에서 입술 필러를 녹여야겠다 해가지고 이번에 입술 필러까지 녹이기로 했어요. 필러가 좀 많이 뭉쳐있거든요? 군데군데. 여기랑 여기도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게 뭔가 특정 표정이나 웃을 때 조금 도드라져 보여서 되게 보기 싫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입술 필러도 싹 녹일 겁니다. 그리고 저는 어쨌든 재수술이기 때문에 재수술은 귀연고를 잘 안 쓴대요. 그래서 저는 자가늑을 쓰기로 했어요. 아프다고 후기를 많이 봐가지고 좀 무섭긴 한데 그래도 기증늑보다는 자가늑이 훨씬 좀 안심이 돼서 자가늑을 사용할 거고, before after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지금 수술 전에 제 코 모습은 이렇습니다. 정면, 측면, 옆면, 측면, 옆면. 이 코 꺼진 게 이쪽 얼굴로 돌렸을 때 훨씬 더 이렇게 잘 보이는 게 보이시나요? 이런 부분들이 많이 개선이 되길 바라면서 수술 후의 모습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카메라 켜볼게요. 안녕. 수술 잘 되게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그래서 거울 높이에 맞춰서 직반 라인으로 예쁘게 할게요. 수술하면 좀 더 예뻐질 것 같아요, 많이. 네, 그렇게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A few moments later.
목소리 안 나. <coughs> 수술 잘 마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친구가 차로 데리러 와줘가지고 편하게 왔어요. 다현아 고마워. 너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니. 지금 목이 너무 아프고요. 그 전신 마취를 하면 목으로 이렇게 저기 해가지고 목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입안에서 쓴맛이 진짜 엄청 강하게 났거든요. 물 마시니까 조금 괜찮아졌어요. 코는 생각보다 엄청 아프진 않아요. 아프긴 한데 견딜만한 정도고, 가장 지금 제일 가장 힘든 거, 지금 늑골 채취한 데가 너무 불편하고 아파요. 지금 저 가만히 있으면 괜찮은데 움직이면 여기에 통증이 생겨서 벽에 기대서 앉아있거든요. 누우면은 못 일어날 것 같아가지고 무서워서 눕지도 못하겠어. 배에 이렇게 복대를 차고 있어요. 답답합니다. 이뻐지기 힘드네요. 저 입술 필러도 녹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녹나, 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입술도 좀 깔끔하게 잘 녹았으면 좋겠다. 코라인은 지금 이래요. 부목 떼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잘 된 것 같지 않나요? 지금 일곱 시 사십 분인데 여덟 시부터 밥을 먹을 수 있어서 이제 밥 먹을 준비를 좀 해보려고요. 입을 크게 못 벌려서 그냥 죽 같은 거 먹기 편한 거 좀 시켜 먹으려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일차입니다. 어제 수술 직후부터 저녁까지는 참을 만한 고통이었거든요. 근데 밤부터 너무 아픈 거예요. 잠도 잘 수 없을 정도로 고통이 심해서 타이레놀 사다가 하나를 먹고 겨우 잠들었는데 지금 요렇게 해놓고 이게 한 일주일 동안은 심장보다 위로 올라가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 기대서 자고 있고 자가늑을 썼기 때문에 자세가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자세도 불편한데 숨을 제대로 못 쉬어서 자다가도 금방금방 계속 깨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못 잔 수준이에요. 약 기운이 떨어지니까 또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어제 먹다 남은 죽을 먹고 약 먹고 그러고 또 한숨 조금 자니까 견딜만 해졌어요. 지금도 아프긴 한데 어제랑 오늘 아침에 비하면은 진짜 이 정도면 양반인 것 같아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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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팠어요. 저는 생각보다 그렇게 붓진 않은 것 같아요. 그쵸? 내일 삼 일차 때 코 솜을 빼러 가거든요. 솜 빨리 빼고 싶어요. 숨이 안 쉬어지니까 너무 힘들어. 어, 오늘의 코 모양은 이렇습니다. 부목 때문에 보이진 않지만. 아무튼 이 일차 기록은 여기까지. 오늘은 삼 일차 코에 솜 빼러 병원 갑니다. 여기 눈 쪽이 엄청 많이 부었어요. 코에 솜 빼고 집에 돌아왔고요. 원래 코에 솜 빼면은 숨 쉴 수 있다 그랬는데 저는 코 자체가 그냥 지금 막혀 있어가지고 빼나 안 빼나 똑같네요. <laughs> 늑연골 뺀 부분도 소독하고 왔습니다. 코는 이제 답답한 거 말고는 통증은 거의 없고 꼬리 통증은 아직 좀 심해가지고 힘드네요. 지금 눈 쪽에 부, 좀 많이 부어있는데 다른 분들에 비하면은 이 정도면 붓기나 멍이 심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오늘 오 일차예요. 드디어 머리를 감았습니다. 아직 혼자 감을 수 있는 상태는 아니어가지고 동생이 머리를 감겨줬고요. 머리에 소독약이 엄청 묻어있어가지고 막 엉키고 지저분해가지고 찝찝했는데 아주 개운합니다. 붓기는 엄청 심하진 않은데 밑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볼 쪽이 많이 땡땡해요. 멍도 이 정도면 심한 건 아닌 것 같고 코는 여전히 꽉 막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새벽에 기침이 나와가지고 기침을 했는데 와, 갈비뼈 너무 아픈 거예요. 그때부터 통증이 좀 심해져가지고 지금 갈비뼈가 너무 아파요. 여기가 늑연골 채취한 부분이고요. 어, 아직 이 방수밴드가 붙어있어가지고 상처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오 일차 기록 끝!
오늘 딱 일주일 되는 날이에요. 오늘 아마 부목 떼고 실밥 제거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잘 바꿔오겠습니다. 짜잔! 부목을 떼고 왔습니다. 부목에 가려져 있던 멍들이 이렇게 보이고, 부목 떼고 비주 쪽에 실밥 제거하고 코 안에 무슨 실리콘 같은 게 덧대져 있었는데 그거까지 제거하고 붓기 레이저 사후 관리까지 받고 왔습니다. 일단은 코가 좀 뚫렸거든요. 백 퍼센트 완전히 뚫리진 않았는데 코로 숨 쉴 수 있어서 지금 너무 행복하고요. 부목 제거할 때는 코가 같이 뜯기는 느낌? 이긴 한데 그렇게 아프진 않고, 실리콘 같은 거 제거할 때도 괜찮았고, 피딱지랑 고름딱지가 심했어가지고 그거 닦아낼 때 너무 아팠어요. 그래가지고 눈물 잘잘 흘림. 붓기 때문에 좀 많이 뚱뚱해 보이고, 옆모습은 지금 아직 붓기 빠지기 전인데도 저는 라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딱 원하던 라인이어가지고 완전 마음에 듭니다. 다음 주에 이 주차 때 코 안에 있는 실밥 제거할 거고, 늑연골 실밥도 제거할 겁니다. 붓기 빠지면 훨씬 자연스럽고 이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조금 멀쩡한 모습으로 인사드리네요. 이 주차입니다. 오늘 병원 가서 코 안에 실밥 마저 제거하고 늑연골 실밥도 제거하고 코 붓기 레이저 사후관리까지 받고 왔어요. 실밥 제거할 때 엄청 아프진 않은데 뭐 따끔따끔 해가지고 눈물 한 방울 좀 흘렸고요. 코가 좀 전체적으로 땡땡한 느낌이 있고 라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왼쪽. 코 라인은 제가 원하던 직반 라인으로 잘 나온 것 같고, 아직 수술 이 주차밖에 안 돼서 그런지 수술 티가 많이 나요. <laughs> 아무튼 이 주차 기록은 여기서 끝. 안녕. 벌써 수술한 지 두 달이 됐습니다. 수술하고 한 이 주 정도는 시간이 진짜 안 갔던 것 같은데 어느새 또 두 달이 지났네요. 앞전에도 계속 제가 영상으로 기록을 해뒀지만 두 달차 후기를 제가 좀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코 모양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면, 측면, 옆면, 측면, 옆면, 요렇게. 큰 붓기는 거의 빠진 것 같고 서서히 잔붓기가 빠질 것 같거든요. 한 일 년까지는 붓기가 계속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붓기 더 빠지면 더 자연스럽게 예쁘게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일단 수술 결과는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이 부분이 이게 찝힌 것처럼 푹 꺼져 있었다 그랬잖아요. 너무 깔끔하게 보완이 잘 돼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코 라인, 직반 라인을 원했었는데 제가 원했던 라인대로 아주 예쁘게 라인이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좀 높게 되긴 했는데 저는 제 얼굴에 이렇게 높은 코가 안 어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지내다 보니까 금방 익숙해지고 코가 높아지니까 굉장히 기분이 짜릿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뭘 궁금해 하실라나? 음... 통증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수술 직후에는 마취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답답한 거 말고는 통증을 거의 못 느꼈어요. 당일날 새벽 되니까 마취가 슬슬 풀리면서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때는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코만 아픈 게 아니라 이렇게 머리까지 다 막 두통이 생기면서 지끈지끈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처방받은 약으로도 안 돼서 타이레놀을 추가로 복용을 했고 타이레놀은 이틀차까지 먹었던 것 같아요. 삼 일차 정도부터는 통증이 조금 줄어들면서 버틸만 해졌고 부목을 붙이고 있는 부분이 너무 간지러운데 긁을 수가 없으니까 미치겠는 거예요. 그 부분이 또 힘들었고 진짜 수술하고 한 일주일 동안은 지옥의 시간이거든요. 아 진짜 이거 두 번은 못하겠다. 또 결과 보니까 아픔이 잊혀졌어. 아 그리고 제가 늑연골 채취를 했는데 자가늑이 되게 튼튼한 재료여가지고 코 라인도 잘 잡힌 것 같고 또 나중에 처짐 현상도 현저히 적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가늑이기 때문에 이상 반응도 없고. 근데 자가늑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일상생활 하려면 한 이 주 정도는 필요한 것 같아요. 진짜 한 일주일까지는 저 혼자서 누웠다 일어났다 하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기침 재채기 할 때 진짜 죽습니다. 나오려고 하면은 악을 써서 참았어요. 기침을 해버리는 순간 진짜 갈비뼈가 부서지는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주 이렇게 이렇게 막 움직여도 아주 아무렇지도 않아요. 흉터를 좀 보여드릴까요? 저의 자가늑을 채취한 부분입니다. 이 정도면은 흉터가 짙은 편이 아니더라고요. 저도 많이 찾아봤는데 아직 두 달 차니까 붉은기도 있고 처음보다는 이것도 되게 많이 옅어졌어요. 콘트락투백스 겔? 이 연고가 되게 좋다 그래가지고 하루에 두 번씩 이렇게 손에 적당량 짜가지고 부위에 이렇게 살살살 마사지 해주듯이 롤링하면서 발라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코수술 결과는 저는 너무너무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이 영상 말고 이후에 코수술 관한 큐 앤 에이 영상도 한번 찍어볼까 하거든요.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코수술을 고민 중이시거나 수술을 앞두신 분들한테 정보 공유 차원에서 영상을 제작한 거지 절대 절대 성형수술을 권장하는 영상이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암튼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